되고요.
네.
또 백승이라는 그런 부분은 또 상징성이 있습니다.
기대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역시 단연 화두는 이종현 선수와 함께 최진수 선수 유니폼을 이제 갈아입게 됩니다. 트레이드 선수 인사 환영식이 또 이제 고양 실내체육관에서 앞서 펼쳐졌습니다.
그렇죠?
순간적으로 스크린 걸어줬고요. 자유투라인 쪽에서 허일영이 높게 던졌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위디 높습니다.
아, 상당히 높죠.
공격 리바운드 one-hand 덩크입니다.
오.
제프 위디.
네.
장점이 경기 1쿼터 초반부터 양 선수들을 감싸고 있고요. 지금 스틸이 나왔는데 반칙 나왔어요.
네, 김강선 선수의 수비가
스틸 이후에 이제 속공 상황이었기 때문에 심판들이 자, 이 파울이 선언됐네요.
네, 파울이에요.
자, 파울도 파울입니다만 경기 초반 좀 흐름을 뺏길 수 있다는 점에서 현대모비스 나란히 3연승에 도전하는 두 팀에게 오리온 반격. 이대성. 자, 림 근처에서 넣어줬고요. 자, 위디가 준비했던 위디가
수비였는데 이제 공격에서 오펜스
시즌 평균 기록입니다.
아직은 양팀 벤치에서 이종현 선수와
top 먼 거리 스플릿 패스를 시도해봤습니다만 통하지 않았고요.
스틸이에요.
앞쪽에 showtime 펼쳐질 수 있습니다. 김강선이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파고듭니다. 베이스라인 공략. 다시 한번 위디를 선택합니다. 부딪히면서 bumping 이후에 득점.
네, 이대성 선수와 위디 선수의 호흡이 상당히 좋네요.
좋네요.
예.
네. 신인 선수들이죠. 오늘 또 이제 치어리더 분들과 함께 <laughs> 함지훈 대 이승현. 함지훈 돌아서면서 2점 안 들어갔습니다.
네, 오리온의 이제 포지션별로 따졌을 때 약점이 없어요.
그렇네요. 네.
미스매치 상황이 안 나오기 때문에 모비스의 공격이 지금 여의치 않습니다. 또 스위치드 패스고요.
이대성이 shot clock 확인했습니다. 4초, 3초. 스텝 백 올라갑니다.
아,
뚫어냅니다. 이대성.
네.
점수 17대 10. 션롱 two-hand slam 시도 막힙니다.
높아요.
제프 위디 자존심 대결이 볼만했습니다.
네, 숀롱 선수가 이제 덩크슛을 시도했는데,
허일영 엔트리 패스 이후에 짧게 건넵니다.
네,
이승현 one 드리블이 올라갈 채비 여의치 않았어요.
네, 좋은 찬스였는데 놓쳤고, 아, good 패스.
아, 지금은 좋은 패스입니다. 자, goaltending이죠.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바로 넣어줬죠. 위디. 자, 지금 빼줄 때 지금은 턴오버 나왔습니다. 받고 크게 스텝 밟았습니다. 백보드를 바라보면서 던졌는데 흐름입니다. 친정팀을 상대하는 최진수 밀고 들어가면서 turnaround jumper 저지를 시도했습니다. 이러면 공간이 오히려 열리죠. 최진수 움켜쥐면서 날아올랐습니다. 턴오버입니다.
변칙 수비예요.
네. 자, 이대성이 스크린 활용하면서 오른쪽 코너 다시 한번 문이 열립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대성 미스매치. 위디. 쏩니다. 제프 위디. 공격 리바운드 이종현. 자, 림 아래에서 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이승현, 이종현 트리플 타워가 모두 가동이 되고 있고 지금은 공격자 반칙이에요.
네, 김민수 선수 조금 쓸데없는 동작이 나왔어요.
네.
아, 이승현.
그 전에 이제 턴오버가 나왔는데,
이대성 2점 노립니다.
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적을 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곽, 오, 접촉이 있었는데 그대로 갑니다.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two-hand 덩크입니다. 숀롱. 네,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성 선수 큰 부상 아니어야 될 텐데 출혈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됐었고 치료에 임했습니다. 4대3 속공 찬스. 스핀 이후에 숀롱 날아오릅니다. 공격자 반칙입니다. 오펜스 파울.
네. 팔꿈치에 지금 맞았는데요.
네. 이번에도 팔꿈치네요.
아, 턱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수 있는 부위고요. <laughs> 숀롱 선수의 글쎄요 입모양. 이현민입니다. 전준범을 선택합니다. 4초 남기고 전준범이 쏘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시간이 이렇게 네. 이대성 지금은 석점 시도. 자, 림 통과하지 못했고요. 이승현에게 쏘지 않았습니다.
찬스예요.
이대성에게 찬스가 났습니다. 이대성의 석점포!
네. 때도 이대성 선수의 맹활약이 있었거든요.
자, 바운드 패스 걸렸어요. 터치아웃 선언되면서 공격권은 현대모비스인데 이승현 선수가 펄쩍 뛰면서 돌려봐 달라.
네, 이승현 선수가 팔이 길진 않아요.
여긴데요.
<laughs>
네. <laughs> 리치 얘기를 또 깨알같이 신기성님께서.
예, 그렇죠.
네, 오리온 볼로 정정됩니다.
자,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이거 보세요.
오른쪽 코너 높습니다. 석점 실패.
아, 리바운드까지.
공격 리바운드 이승현. 자, 리바운드 오늘 경기에 우위가 있습니다. 오리온 이대성 연이은 석점포를 가동할 수 있을지. 다시 이대성을 부릅니다. 스크린 반대 이동. 이대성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따라 들어오는 컷인 패스 로스를 선택합니다.
네.
빠져나온 이종현 선수입니다. 조환진이 날아오릅니다. 자, 림이 뱉어냈어요.
네, 들어갔다 나왔어요.
자, 시간이 없는데요. 최진수가 마지막 슛을 시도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과감하게 밀어붙여보는데 반칙 불리지 않았고 그대로 공격권 넘어갑니다.
네, 불리지 않았고요. 네, 지금 위디 선수가 장재성 선수를 막고요.
현대모비스의 공격. 네,
숀롱 선수를 지금 이승현 선수가 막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help defense 가겠죠.
그렇습니다. 예.
아, 성공이에요.
자, 넘어지면서까지 공을 따냈습니다. 오리온. 이승현의 스크린 부지런하게 타고 들어가면서 오른쪽 이동. 자, 그렇게 걸리는 패스미스가 너무 많습니다.
네.
이대성 미스매치 상황 돌파 이후에 킥 아웃입니다.
그렇죠.
오른쪽 코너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앞서 나가지 못해요, 오리온이요.
네.
네, 지금 찬스예요.
자, 동점을 원하는 현대모비스!
그렇죠.
그 주인공은 김민구입니다. 서명진 이대성을 날려보내고 쏘는데요.
네.
정확합니다. 빅 샷 서명진. 그래서 이제 스피드의 경쟁력 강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Give and go 플레이 이승현입니다.
네.
And one 이승현. 엄지영, 함지훈.
네, 시간이 아.
함지훈 순간적으로 갑니다. Block shot. 다시 한번 덩크 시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네. 위디 선수의 높이의 위력이에요.
아, 그렇네요.
Shot clock 3초 남았습니다. 스핀 이후에 이승현의 왼손 슛감은 멈추지 않습니다.
네. 이것이 고양의 수호신 이승현 선수의 활약입니다.
네.
보이지만 지금 괜찮거든요.
위로 따라 들어와서 도움 수비할 채비.
네.
외곽 3초 남았습니다. 2초 부드러운 움직임 득점 실패. 자, one dribble 이후에 숀롱인데요.
네, 높아요.
가로막힙니다. 가로막힙니다.
선수가 help를 가겠죠.
그렇죠. 자, 1대1 상황 속에선 여지없이 위디가 도와줍니다. 높게 띄웁니다. 득점 실패 쳐내는 위디입니다.
아.
결국 같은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는 재현되는 현대모비스입니다.
네. 현우 선수가 조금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높아요.
예, 자, 로브 패스 이종현에게 이승현 짧게 건네고 위디 어려운 동작 만들어냅니다.
네. 이것이 트리플 포스트의 위력입니다.
수비뿐 아니라 공격까지 제프 위디.
지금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종현에게 1차적으로 투입이 됐었고 이승현이 올라가지 않고 위디 선택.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공중에서
하면서 이제 위디 선수가 들어올 때 패스하라고 했는데요. 안 했어요.
자, 션롱이 one hand 덩크 찍어 누릅니다. 아직 오늘 경기 승자 속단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맞았어요. 맞고 나갔어요. 턴오버 오리온.
지금 한우빈 선수가 포인트 가드라면 이런 턴오버를 하면 안 됩니다. 부분을 차지합니다.
지금은 이승현이 수비합니다. 자, 숀롱 putback 득점 숀롱.
네.
이승현에게 밀어붙입니다. 체격의 우위 이승현 멀어지면서 fadeaway 2점 in and out.
네, 파울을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Face-up 상황 숀롱이 연속 6득점을 책임질. 자, 그런데 여기서 안 들어갔어요.
아, 네, 지금 유재학 감독이 지금
아, 글쎄요. 유리한 쪽은 오리온입니다. 시간에 자, 시간에 여유가 있고 지금은 아, 유파울이네요.
아, 6파울이에요. 아이간 <laughs> 아, 참 뭐라고 얘기가 드리기가 좀 그런데, 예, 지금 그러니까 돌파를 하면서 만드는 공격이었어요.
자, 이대성 쪽 강하게 라인 쪽으로 붙이는 현대모비스의 수비고요. 다시 한번 파울.
슛 하나의 그 판단 미스가 파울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예.
그대로 지시사항을 이행할 수 있을지 김민구 쪽으로 갔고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걸리게 되면서 이렇게 양팀의 경기 마무리가.